에베소서 신약성경 뒷부분에 앱자를 찾으시면 되고요. 고린도전서, 후서, 그 다음에 갈라디아서, 그리고 에베소서가 있습니다. 중간 조금 뒤에는 후반부에 보시면 있습니다. 2장 5절부터 8절까지 말씀입니다. 자, 제가 읽고 여러분들이 읽고 번갈아가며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허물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고 너희는 은혜로 구원을 받은 것이라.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자비하심으로써 그 은혜의 지극히 풍성함을 오는 여러 세대에 나타내려 하심이라. 아멘. 네, 할렐루야. 오늘 주일예배 참여하신 여러분들 진심으로 반갑고 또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오늘 우리가 좀 교리적인 부분을 좀 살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우리가 이미 구원받았는가, 혹은 우리의 구원은 진행형인가, 이런 것들을 좀 오늘은 좀 알아보는 그런 중요한 시간을 좀 가져보려고 합니다. 한국의 대표적인 복음주의 신학학자가 있습니다. 신약학자 김세윤 박사님이신데요. 자, 이 김세윤 박사님이 말합니다. 한국 교회의 일반적인 구원론, 그러니까 구원에 관해서 한국 교회에서 말하고 있는 내용들이 이제 구원파와 비슷하게 닮아 있는 것들이 있다는 거예요. 구원파는 이단이지요. 네, 구원파의 그 줄기에서 대한예수교 침례회에 있는 그 박옥수 계열 이단이 있는 것이고, 또 신천지 여기도 그 구원파의 또 하나의 파로에서 나온 이단들입니다. 근데 그 구원파가 이야기하고는 구원론과 비슷하게 구원론을 이야기하는 교회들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삶 속에서 구원을 이루고 있는 자들이라면 이제 의롭게 사는, 의인답게, 그리스도인답게 사는 모습들이 보여져야 되고, 그것이 이제 종국의 구원의 완성을 이루는데 또 도움이 된다는 사실을 알아야 하는데, 많은 교회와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구원에 대해서 좀 잘못 알고 있는 부분들이 있다. 그래서 오늘은 그 부분을 조금 여러분들에게 나누면서 이 말씀을 좀 전해보려고 합니다.
구원파가 내세우는 주장이 있습니다. 구원과 관련돼서. 그래서 구원파는 전도할 때 사람들에게 다가와서 당신은 언제 구원받았습니까? 이런 질문을 가지고 옵니다. 그래서 몇 년, 몇 월, 며칠, 몇 시, 몇 분, 몇 초에 구원을 받았습니까? 이런 식으로 질문을 하고 오죠. 그래서 마치 구원파는 구원이 단번에 한 번에 이루어지는 것으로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한 번 구원받았기 때문에 그 사실은 변함이 없고 내가 어떤 모습을 살던 이미 구원을 받았기 때문에 구원과는 아무런 상관이 없다. 이게 이단 구원파의 구원론입니다. 근데 정말 성경도 말하는 구원이 그럴까? 전혀 아니라는 거예요. 로마서는 하나님의 예수님의 피로 우리들이 지었던 전에 지은 죄를 간과하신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간과하신다는 것은 더 이상 관여하지 않고 지나간다, 지나치신다, 이런 의미가 있는 거죠. 근데 미래의 죄를 미리 사함받았다고 이야기하지 않아요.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너희들이 지은 죄를 주님께서 간과해 주셨지만 너희들이 이제 앞으로, 지금부터 앞으로 질 모든 죄까지 다 해결해 주셨다, 간과하신다가 아니란 이야기입니다. 한 번 믿어서 만약에 우리가 단번에 구원이 이루어진다면 우리가 지속적으로 회개할 필요가 뭐가 있습니까? 그렇지 않나요? 근데 여러분들 교회에 나와서서 처음부터 저도 대표 기도했지만 한 게 뭔가요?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은혜 먼저 감사드리고 바로 이어지는 것이 한 주간 지었던 죄에 대한 회개를 먼저 드리죠. 만약에 우리가 구원이 예수님을 믿는 걸로 말미암아 한 번에 다 구원이 이루어진 것이라면 이미 성도의 목표는 다 이룬 거예요. 성도님들이 예수님을 믿고 신앙생활을 중요한 목표 가운데 하나가 구원받기 위함 아닙니까? 구원을 다 이루었으면 우리가 더 이상 우리의 미래의 죄까지 예수님이 다 해결해 주셨다면 우리가 교회에 나와서 회개할 필요가 뭐 있고 우리의 신앙을 점검하면서 내가 그리스도인답게 살고 있는지 살펴볼 필요가 뭐가 있냔 말이에요. 내 마음대로 살아도 구원받고 범죄를 저질러 구원받고, 만약에 예수님을 한 번 믿어서 단번에 구원이 이루어진다면 여러분 지속적인 회개를 사실 필요가 없는 겁니다. 이미 미래 죄까지 모두 사함받았다라고 한다면 회개하는 것은 여러분 그냥 보여주기 위한 요식행위 이런 것밖에 되지 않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성경은 말합니다. 우리가 죄의 사함을 누리기 위해서 뭘 해야 합니까? 끊임없이 회개의 자리에 머물러야 한다는 거예요. 그게 요한복음 13장 10절에 나와 있는 말씀입니다.
회개도 죄사함도 믿음도 예수님 안에서 항상 진행형인 것이지 한 번에 끝난 과거형이 아니라는 거예요. 쉽게 말하면 구원은 뭐다? 과거에 다 끝나고 이루어진 것이 아니라 현재 진행형이라는 거예요. 언제까지? 주님 옆에 가는 그날까지. 그러니까 우리의 구원은 지금 100% 이루어진 게 아니라 우리는 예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의 여정, 성화의 길에 들어선 겁니다. 집으로 가기에 집 앞에 현관문을 열기에 앞서서 먼저 대문이라고 하는 문을 거쳐 지나가야 되죠. 대문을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그 집의 대문을 연 거예요. 이제 집으로 들어가기까지 처음 시도를 시작했다는 거예요. 구원의 시작인 것이지 구원의 완성이 아니다. 그래서 구원은 과거, 현재, 또 우리의 앞으로의 일, 미래까지 모두에 속하는 진행형 사건이 바로 구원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그 구원의 절정이 미래에 맞춰져 있다는 거예요. 그 말은 뭐죠? 우리는 이미 예수님 믿음으로 구원의 길에 들어섰지만 아직 구원받은 것은 아니다라는 거예요. 우리는 구원을 이뤄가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명심하셔야 돼요. 한국 교회에서 여러분 흥미로운 점 하나가 있습니다. 우리 감리교회는 존 웨슬리 목사님이 계시다면 장로교회는 칼뱅이 있습니다. 칼뱅이라고도 하고 칼빈이라고도 하고. 그래서 각 교파를 대표하는 훌륭한 신학자들이 있지요. 근데 장로교 쪽에 있는 그 칼빈도 또 우리 감리교에 있는 존 웨슬리 목사님도 다 같이 하나를 외쳐요. 우리는 구원의 여정, 혹은 장로교 쪽에서는 구원의 서정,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구원의 여정을 말하는 거예요. 구원의 여정. 여정은 뭐죠? 구원받기 위한 길을 떠나는 거잖아요. 우리는 천국을 이라는 목표, 구원이라는 그 목표를 향해 가는 도상에 있다는 것을 분명히 아셔야 합니다. 그런데 많은 학생들이 학교에서, 신학교에서는 그런 것을 다 배우지만 정작 현장 목회에 나와서는 배운 그대로 안 가르치고 다르게 가르치는 부분도 있는 것이 현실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저는 참 잊을 수 없는 게 있어요. 예전에 어떤 목사님께서 그런 질문을 하셨던 적이 있습니다. 예전에는 목사님들이 많이 그런 질문들을 하셨어요. 여러분들 구원 지금 받으셨습니까? 확실히 믿습니까? 근데 그 의도는 좋아요. 믿음을 이제 확실히 하고자 이 질문하는 믿음은 그 의도는 좋습니다. 그러나 질문이 잘못된 거예요.
우리는 아직 구원을 받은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그래서 구원파의 구원론과 유사하다는 게 바로 여기에 나오는 거예요. 여기에서 나오는 거예요. 우리나라에는 여러분, 성도는 어떤 사람입니까? 성도는 예수님을 믿음으로 구원받은 후에 성화의 단계로 나아가야 한다. 이런 가르침이 우리나라에 많이 퍼져 있어요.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성도는 믿음으로 구원받은 후 성화의 단계로 나아가야 한다. 여러분, 이런 가르침이 퍼져 있단 말이에요. 근데 여기서 지금 잘 들어보면 구원받은 후라고 하는 말이 나오죠? 구원받은 후. 근데 구원받은 후라고 하는 말이 구원이 시작된 후라는 뜻이면은 틀리지 않겠지만 대부분은 구원은 이미 받았다라고 생각합니다. 이미 다 구원받은 거 끝났다고 생각해요. 그럼 그 다음은 어떻게 해야 하느냐의 문제로 이해하는 거예요. 이해가 어려우세요? 그럴 수 있습니다. 그러나 존 웨슬리나 칼빈이나 이런 신학을 철저하게 반대합니다. 구원이 다 완성됐다는 게 아니에요. 성화는 뭡니까? 구원 이후에 추구해야 하는 어떤 것이 아니라 구원의 그 과정 자체라는 거예요. 여러분, 성화가 뭐죠? 성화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 내가 예수님을 믿었습니다. 그럼 은혜 받은 사람답게 그 은혜에 응답하여 예수님을 따라 사는 제재된 삶으로 점점 점점 변화되는 과정을 성화라 그러는 거예요. 성화. 예수님을 믿었다고 한 번에 딱 그리스도인답게 되는 게 아닙니다. 그죠? 우리의 신앙이 자라고 믿음이 자라고 하나님을 향한 지식이 쌓여갈수록 우리가 점점 성숙해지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대로 살아가는 모습들로 바뀌어진단 말이에요. 헌금을 안 하던 사람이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고 교육을 받아 헌금을 할 수 있게 되고, 감사가 없던 사람이 주님의 은혜로 인하여서 감사가 나오게 되고, 전에는 악한 일을 많이 하던 사람이 이제는 선한 일을 할 줄 알게 되고 예수님 안에서. 이런 것들이 성화의 과정이란 말이에요. 근데 이런 성화는 여러분, 구원받은 후에 하는 것이 아니라 구원의 길에 들어선 사람들이 예수님 믿은 은혜에 응답하여 당연히 해야 하는 거예요. 구원의 과정에 성화도 속하는 겁니다, 여러분. 구원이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 예수님을 믿음과 성화가 함께 있는 동전과 같습니다. 그래서 동전의 한 면에는 믿음, 동전의 뒷면에는 성화라고 하는 행위가 분명히 들어가지요.
그럼 목사님, 행위만 가지고 여러분 그러면 구원을 받을 수 있습니까? 행위 구원 받을 수 있습니까? 라는 질문이 나올 수 있어요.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행위로는 구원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아니 그럼 예수님 믿으면 됐지 왜 굳이 성화를 굳이 외치면서 행위를 해야 하고 구원을 받는 것처럼 말씀하십니까? 라고 질문하신 분들이 분명히 있을 겁니다. 여러분 성경에 보면 구약도 그렇고 신약에서도 그렇고 이 믿음에 관련된 단어들이 나옵니다. 근데 구약에서는 이제 믿음과 관련된 단어가 에무나라고 하는 단어로 나오지만 신약에서는 피스티스라고 하는 단어로도 나옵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누누이 설명을 드렸지만 성경에서 말하고 있는 믿음은 단순한 우리의 어떤 지적인 동의, 의심 없음을 의미하지 않아요. 그러한 지적인 동의와 또 의심 없음과 더불어서 그 믿음이라고 하는 말 자체에는 행동도 함께 포함되어 있다는 거예요. 그래 믿어? 믿음은 그렇게 행해야 돼. 그게 바른 믿음이야. 이렇게 돼 있다는 거예요. 성경에 나오는 믿음이라는 단어는. 놀랍지 않습니까? 우리가 알고 있는 믿음이라고 하는 단어와 성경에서 나오고 있는 믿음이라고 하는 단어가 내용이, 의미가 다르다는 거예요. 이것을 번역의 한계라고 합니다. 번역의 한계. 원래 믿음이라고 하는 단어는 믿음과 행동이 함께 담겨있는 의미지만 한국말로 번역되어 나올 때 그냥 우리나라 말로 믿음으로 되어 있으니까 아, 그냥 지적으로 동의만 하고 의심하지 않으면 구원받는구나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단 말입니다. 저는 잘못된 해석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구원은 뭐냐? 예수님을 믿어서 그냥 단번에 구원이 받고 끝나는 것이냐? 그게 아니고 우리는 예수님을 믿음으로 구원의 여정을 시작을 했고 그리고 성화의 단계를 거쳐 종국의 구원의 완성을 이루게 된다는 것이지요. 그래서 요한계시록에 보면 여러분 분명히 나와 있죠. 생명록에 그 이름이 기록된 자만 이제 앞으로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가 있게 되는데, 근데 그 말씀들을 보다 보면 행위록도 나옵니다. 행위록. 그 행위록은 악한 사람들뿐만 아니라 주를 믿는 모든 사람들의 행위도 다 기록이 되어 있어서 나중에 그 주님의 심판대 앞에 갔을 때에, 최후 심판대 앞에 갔을 때에 그 행위로 하나님께서 각 사람을 판단하신다라고 되어 있단 말이에요. 그런 그 판단받는 사람들이 여러분 믿는 사람이건 안 믿는 사람이건 다 판단을 받게 되는데, 그때 주님 옆에 갔을 때 넌 참으로 의롭다라고 인정받은 자만이 천국에 들어갈 수 있다는 사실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이미와 아직이라고 하는 그 사이를 걷고 있다는 것을 아셔야 합니다.
예수님을 믿지도 않아요. 근데 행위로 사랑을 잘 실천하고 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선한 양심을 갖고 착하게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어요. 여러분, 그 사람들은 그 행위로 구원받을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구원받을 수 없습니다. 왜죠? 믿음이 없기 때문에. 행위만 있는데 믿음이 없어요. 그럼 그 사람들이 구원을 받을 수 있을까? 예수님에 대해서 전해 듣지 못한 사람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예수님에 대해 전해 듣지 못했어요. 예수님이 누군지도 몰라. 근데 그 사람이 착하게는 살았어요. 그럼 그 사람들이 주님 앞에 갔을 때에 구원 받겠습니까? 못 받겠습니까? 그건 주님이 아시는 거죠. 근데 우리가 조심스럽게 생각해 봐야 될 것은 있습니다. 선한 양심이 그 사람들을 선하게 살게 하실 수는 있어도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이 없다면, 그지요? 우리에게 확실한 것은 뭡니까? 예수님을 믿는 믿음, 그 살아있는 믿음으로 구원받을 수 있다는 거잖아요. 야고보서에서도 말합니다. 행위가 없는 믿음은 진짜 믿음이 아니라는 거죠. 그럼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고 고백하고 신앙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 우리의 삶을 한번 되돌아봐야 돼요. 우리는 어떤 삶을 살고 있는가? 오늘 우리가 교독문에서도 읽고 했지만 서로 사랑해야자. 하나님 안에 있는 주님의 백성들이라면, 그리스도의 제자라면 서로 사랑하고 살아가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내가 사랑하고자 하는 모습들과 이웃들을 섬기고 배려하고 존중하고자 하는 모습들, 용서하고자 하는 모습들이 있는가? 내 모습들을 자꾸 다른 사람에게 상처만 주고 있지는 않은가? 나의 행동과 모습으로 인해서 자꾸 그 모임이 불편해지고 사람들의 관계가 자꾸 불편해지고 교회가 어려워지고 있지는 않은가? 가정이 어려워지고 있지는 않은가? 한번 잘 살펴보셔야 됩니다. 행위는 직접적인 구원의 요소가 될 수는 없지만 구원에 분명히 영향을 미친다. 그래서 반드시 살아있는 믿음은 행위가 함께 수반되어 오지 행위 없이 믿는다고 입으로만 고백한다고 구원받는 것이 아니다라는 사실을 여러분들 분명히 아셔야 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에베소서 2장 5절부터 8절을 보면 여기서도 말하고 있습니다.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다 라는 거예요. 자, 이 말씀은 너희들은 이미 구원을 다 받았으니 끝났다 이 말이 아니라 에베소서는 성도님들이 지금 구원에 속한 하나님의 백성답게, 즉 부활 승천에서 그리스도의 보좌 옆에 앉아있는 자처럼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게 우리의 영적 현주소다라는 것을 알려주는 말씀이에요.
신약 성경의 다른 부분에서 구원은 대부분 현재와 미래형으로 나와 있어요. 즉 완성을 향한 진행형의 모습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칭의도 사실 대체로 미래형으로 표현되고 있어요. 그래서 구원파가 즐겨 묻는 언제 구원받았습니까? 라는 질문보다 구원에 머물고 계십니까? 아니면 구원받을 사람답게 살고 계십니까? 라고 하는 질문이 더 성경적이고 바른 질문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성경에서 구원받았다라고 하는 말은 뭡니까? 구원의 길에 들어섰다는 말이에요. 구원의 완성을 향한 여정은 계속되어야 하는 것이지요. 자, 단순하게 말하면 구원은 그리스도인이 되면서 시작돼서 마지막 심판날까지 평생 이루어지는 모든 과정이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예수님 안에서 우리는 이미 구원받았고 구원받고 있으며 구원받을 것이지. 그리고 성경의 구원은 과거보다는 오늘 이 시간 우리의 모습이 어떠한가 현재형으로 말하고 있고 또 앞으로의 미래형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잘못된 구원론, 이단과 같은 구원론은 과거형으로 끝나요. 현재와 미래가 없습니다. 내가 오늘 어떻게 살고 내일 어떻게 살고 아무 상관이 없어요. 그냥 과거에 끝났다는 거예요. 근데 성경은 아니라는 겁니다. 많은 그리스도인이 이미 죄 용서 선언을 받아서 구원을 획득했으니까 최후 심판때에서 이 사실을 확인하고 천국 들어가면 된다라고 믿어버리면 잘못된 이단 구원론이라는 거예요. 그러나 구원은 믿음의 목표고 오직 하나님 은혜에 대한 신실한 자에게만 보장되는 하나님의 선물이다. 즉 은혜를 받고 예수를 믿고 구원의 여정에 들어섰고 성화의 과정을 거쳐 하나님 백성답게 거룩하게 살아왔으면 그에 대한 하나님의 은혜의 선물이 뭐냐? 바로 구원이라는 것이지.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오늘도 미래에 주어질 구원의 소망을 두고 살아갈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성경에 단박 구원이라는 건 없습니다. 단박 구원이 뭐죠? 예수님을 그냥 믿었다는 거 하나만으로 단번에 구원을 다 이뤘다, 이런 건 없다는 거예요, 성경에. 그래서 한참 논란이 많이 되고 있는 것이 뭐냐면 여러분, 예전부터 지금도 하고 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교회에서 영접 기도문이라고 하면서 여러분 사영리 갖고 들고 다니면서 영접 기도문 읽어주고 전도하는 데가 있어요. 근데 그건 여러분 꽤 문제가 있습니다.
예수님을 마음으로 믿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을 얻는다라고 하는 말씀이 있는데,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내가 예수님을 진짜 믿지도 않아요. 근데 이렇게 기도하라고 하니까 아유 귀찮아서 빨리 끝내자고 그냥 예수님 믿습니다 이렇게 따라 읽었다고 여러분 그게 구원에 이루어지겠습니까? 그렇게 전도하는 사람들이 내세우는 성경 말씀 근거가 있어요. 로마서 10장 10절이라는 말씀이에요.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제가 아까 말씀드렸지요? 근데 여러분 이 말씀은 무슨 의미일까 우리가 한번 생각해 봐야 됩니다. 이 말씀은 우리나라에서 값싼 구원론을 전파하는데 여러분 잘못 사용되어 온 말씀입니다. 여기서 마음이라고 번역된 단어가 있습니다. 카르디아라고 하는 헬라어인데요. 카르디아. 이것은 여러분 심장을 의미합니다. 사람의 가장 깊은 내면, 사람의 본질적인 중심, 그게 마음이라고 하는 이 카르디아 단어라는 거예요. 이 마음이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 결단과 의사를 결정하는 자리고요. 또 생각하는 곳이고요. 또 사랑을 품는 장소입니다. 즉 성경에서 마음은 뭡니까? 인격이에요. 인격. 그 인격의 중심으로서 궁극적으로는 하나님과 만나는 곳, 그리고 하나님의 영과 그리스도가 거하시는 곳, 그것이 바로 마음이란 말입니다. 뿐만 아니라 입으로 시인한다라는 말이 나오는데요. 자, 입으로 시인한다는 것은 뭐죠? 단순히 나 예수님을 믿는다 이걸 말하는 게 아니에요. 당시 기독교회에는 여러분 적대적인 환경이 있었습니다. 기독교를 적대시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런 자신을 적대시하는 환경과 세상과 사람들 앞에서 나는 예수님을 믿는 그리스도인이다라고 말한다는 거예요. 그게 입으로 시인한다는 의미입니다. 지금 이게. 당시 문화에서 이것은 무슨 의미가 있느냐? 스스로 조롱거리가 되거나 스스로 죽음의 위험에 처할 수도 있지만 나는 믿음을 지키겠다는 의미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 정말 어려운 일인 겁니다. 그런데 로마서 10장 10절은 예수님을 인격의 중심에서 믿고 그분을 사람들 앞에 시인하라고 요청하고 있는 말씀인 거예요. 근데 단순히 내가 마음에 믿지도 않고 그냥 여기서 따라 기도하라고 하니까 따라했다고 여러분 그 사람들이 구원 얻었을까? 전혀 아니란 말입니다. 단박구원은 절대 이루어질 수 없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오늘 여러분들에게 좀 딱딱하고 재밌는 말씀이 될 수 있지만 여러분, 우리가 이미 구원받았습니까? 아니면 구원의 여정에 있습니까? 여러분들은 어떻게 아셔야 된다고요? 구원의 여정에 있다고 아셔야 되는 거예요. 그게 확실한 바른 구원론입니다. 구원의 완성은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도 우리가 예수님을 진정 마음으로 믿었다면 내가 사람들 앞에서 입으로 시인할 수도 있어야 돼요. 때로는 내가 예수님을 믿는다고 시인했을 때에 내가 불이익을 당하고 힘듦이 있다 할지라도 말을 하고 시인해야 할 때는 해야죠. 그게 믿음의 고백인 거죠. 그리고 구원의 길에 들어서게 하신 그 은혜에 의하여 우리는 그리스도인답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살아가는 성화되는 모습을 보여야죠. 그것이 그리스도인들의 책임의 의무입니다. 이런 모든 것들이 다 합쳐졌을 때 살아있는 믿음이 돼서 주님 옆에 갔을 때 최후 심판대 앞에서 우리는 종국의 구원을 얻을 수가 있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 오늘 말씀을 여기서 마치려고 합니다. 요즘 우리 구월동에 이단교회 한 군데에서 여학생 죽은 사건 아시죠? 거기가 저기예요. 그 대한예수교 침례회 박옥수 교회 거기입니다. 여러분, 박옥수 목사 해가지고 버스에도 보면 이렇게 광고 문구 크게 붙여가지고 말씀 집회한다 뭐 이런 거 돌아주고 다 이단입니다, 여러분. 침례교는 한국 침례회 빼곤 다 이단이에요. 아셨죠? 그렇기 때문에 뭐 교회다, 박옥수 목사 뭐 크게 말씀 전하고 있네라고 하면서 한번 가볼까? 절대 안 됩니다. <laughs> 여러분, 이단과 사이비가 제일 무서운 거예요. 이거는 뭐 물질도 다 뺏길 뿐만 아니라 가정도 파탄나고 자기 인생이 망가지고 나중엔 영적 내세까지 망가지는 거예요. 절대 여러분, 우리가 다니고 있는 이 교회가 좋은 교회다. 꼭 명심하셔야 됩니다. 크고 작고가 중요한 게 아니라 바른 하나님의 말씀이 전해지고 있는가에 여러분 귀를 기울이셔야 돼요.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여러분 잘 마음판에 새기시고 오늘 굉장히 중요한 구원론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린 겁니다. 아마 대부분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겠지만 혹시나는 마음에 다시 한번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전했습니다. 우리는 이미 구원받은 것이 아니고 우리는 구원의 여정에 들어섰다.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구원의 여정에 들어섰고 성화의 과정을 거쳐 우리는 종국의 주님 앞에 갔을 때에 최후 구원을 얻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구원을 소망하시고 구원을 받는 것은 여러분 주님의 도우심 꼭 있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 삶에서 교만하게 살거나 내 때로만 살지 마시고 반드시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사는 살아있는 믿음이 되어서 꼭 구원받으시고 저 천국에서 기쁜 삶을 누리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